일단 좀 충분하게 주무시고 계셔서 이거는 정말 잘하고 계신 거고, 물도 조금 더 많이 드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각질 제거 같은 경우는 제가 이따가 피부 보고 직접 말씀해 드릴 건데, 관리는 팔라인이랑 얼굴 축소가 같이 들어가시는 관리, 등 관리랑 가슴 복부 중에서 선택 관리로 오늘 어떤 거 받으실지 선택해 주시면 맞춰서 그 관리가 들어가실 거고요.
네, 네.
어깨가 여러 번 들어가세요. 웨딩 관리는 집중 팔 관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슬리밍 효과가 있어요. 팔 라인을 전체적으로 슬림하게 해드리면서 얼굴 축소가 같이 들어가는 관리시기 때문에 신부님들이 좀 많이 하시고, 이제 어깨 라인도 들어가시고 팔 라인도 들어가시고 얼굴 윤곽도 들어가기 때문에 신부님들이 좀 많이 받으시는 관리시고, 많이 받는 거는요, 이제 하체까지 같이 받고 싶지만 금액 대비 조금 더 효율적으로 받고 싶으신 분들이 웨딩 관리 많이 받으시고, 모든 관리가 얼굴이 포함된 관리는 데콜테가 다 포함이 되시거든요.
아, 네. 네. 음,
모든 관리에 어깨 관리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웨딩 관리가 아니셔도 목 어깨 라인은 다 관리가 들어가세요. 어깨 라인이 전체적으로 이제 펴질 수 있도록 근육만 푸는 게 아니라 이 앞쪽 라인도 좀 들어가서 어깨가 펴질 수 있도록 해드리거든요. 쇄골 라인도 더 예뻐지시고, 테르미 같은 경우에는 얼굴 근육도 잡아드리고 뼈대도 안으로 모아드려서 유지기간도 더 길어지시고, 얼굴 라인이 근본적으로 원인을 해결하기 때문에 원인이 해결이 되지 않으면 금방 다시 돌아가시거든요. 이제 얼굴을 보고 얼굴 라인에서 어떻게 하면 더 예뻐질지 이제 그러면은 또 그 부분은 맞춰서 관리가 들어가세요.
음. 보완이 가능하다는 거구나.
네네, 맞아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얼굴형을 만들기가 좋아요.
성형 같아요. <laughs>
<laughs> 얼굴이 작으신 편이에요. 아시죠?
감사합니다.
얼굴 길이가 조금 짧으신 편이에요. 그 중에서도 이 하관이 좀 짧기 때문에 약간 동안의 이미지를 갖고 계신데, 이쪽이 짧으면 상대적으로 이 폭이 좀 넓어 보이거든요.
맞아요. 전 이게 고민이에요.
그래서 <laughs> 광대 라인 위주로 조금 관리가 들어가실 거고요. 이쪽 라인을 줄여드릴 거고, 이렇게 내려간 느낌이 있으시죠?
음.
여기가 지금 지방이나 노폐물이 쌓이면 이런 느낌이 있으시거든요. 내가 코가 좀 크신 편이시고 노폐물 좀 녹여드리면 예쁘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신하입니다. 오늘은 어, 웨딩 관리를 또 받으러 왔는데요. 저 신부님 아니고 진짜 너무 궁금해서 웨딩 관리가 뭔지 너무 궁금해서 받아보는 거거든요. 사실 윤곽관리 정말 많이 받아봤잖아요. 여기는 윤곽관리로 정말 유명한 곳인데요. 윤곽관리 많이 받아봤으니까 이번에는 웨딩 관리도 한번 받아보는 걸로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가 진짜 진짜 유명해요. 그래서 위치도 괜히 여의도가 아니라니까? 여기가 바로 앞에가 방송국인데요. 방송국 주변에 위치해 있다는 거는 뭐 연예인들도 많이 왔다 갔다는 또 그런 이게 증명이 되겠죠? 연예인들 뭐 필수 관리하면 윤곽 관리니까 그래서 저도 꾸준히 또 받아왔었고, 아무튼 오늘은 웨딩 관리가 뭔지 정말 정말 궁금해서 받아보려고 합니다. 근데 뭐 사실 약간 어깨 혹은 옷을 입었을 때 옷 핀 라인을 조금 더 이쁘게 보완하는 그런 라인 정리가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기대되고요. <laughs> 네, 받고 올게요. 손이 굉장히 차죠?
네. 팔은 좀 부드럽게 받으셔도 순환이 잘 안 되시는 분들한테는 멍이 좀 드실 수 있어요.
네.
받고 나서 진짜 슬림해지시는 거 많이 느끼세요. 골반이랑 같이 받으시면 진짜 좋아요, 나중에.
음,
그러니까 당장 시원한 것도 중요하지만 그대로 좀 목이 많이 안 좋으시니까 어, 평소에 두통 같은 건 없으세요?
가끔 있어요.
가끔 있어요? 아니요.
네.
여기를 많이 지압해 주시면 돼요.
아, 그리고 평소에 눈 주위가 되게 많이 아파요.
음, 음, 피곤하세요?
네.
눈은 이제 내가 만졌을 때 이 비슷한 느낌, 요 느낌이 나는 부위가 있거든요.
네.
여기 찬죽이라고 안쪽에 있어서 여기 많이 지압해 주시고 눈 주변 눌러주시면 돼요.
음.
먼저 왼쪽이 어차피 라인이 더 넓으시기 때문에 그리고 그 다음에 축소 관리 따로 해드릴게요. 올려드릴게요. 상,
눈물 났죠.
상한골 모아드릴게요. 올려드립니다. 다시 한번.
약간 그 치과에서 주사 맞는 기분이에요.
음. 음, 여기가 약간 얼얼하시고 사실 이 느낌이 있는 게 뼈대가 잘 움직이고 있다는 증거니까.
마취 주사. 네. 괜찮아요. 엄살일 뿐이에요.
<laughs> 앉아보면 여기가 더 많이 치-, 튀어나와 있을 거예요.
어, 네.
이게 측두골이 광대랑 같이 벌어지기 때문에 이 두상도 같이 벌어지시거든요.
네.
그래서 빗질 하실 때 이 방향으로 이렇게 두피 빗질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
음.
들이쉬고 천천히 후 내쉬세요. 다시 한 번 더 들이쉬고 후.
가위로 자른 느낌. 근데 진짜 뼈가 움직이는 게 느껴져요.
음. 그거 크면서 자라면서 생활 습관 때문에 변형되는 것도 진짜 많거든요.
음, 머리가 자라났군요.
음, 뭐 광대가 많이 슬림해진 거 느껴지시죠?
달걀이 없어졌어요.
음. <laughs> 광대 라인이 실제로 많이 줄어드시거든요. 근데
와, 너무 좋다. 이게 분명히 두 개가 있었는데.
<laughs>
향 너무 좋아요.
음.
베이비 로션 같아.
바디 쓰는 거랑 다른 거 쓰거든요. 음. 잘했습니다. 제가 드립니다. 네.
이렇게 관리를 받고 나왔는데요. 음, 얼굴이 많이 작아졌나? 확실히 뭔가 근육 하나하나를 레고처럼 이렇게 조각조각 내서 좀 저한테 맞춘 느낌이 좀 나고요. 그리고 지금은 살짝 부어있는 단계라고는 하는데 얼굴이 더 작아진 것 같아요. 확실히 어깨선도 많이 드러나고 그리고 등이 많이 펴졌어.
정말 관리 하나하나가 되게 섬세한 느낌이 들고 어, 이쁘게 맞춰주신 느낌이 들어서 만족도가 굉장히 높아요. 여기 이 테르미는 이렇게 윤곽관리로 유명하신 전문가분들이 모여서 만든 브랜드이고요. 전문가분들인 만큼 신뢰도도 굉장히 높고 기대도 굉장히 높았는데 만족도도 어, 그만큼 따라와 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제가 방문한 곳은 여의도 샛강역에 위치하고 있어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